안 그래도 많은 분들이 영상 언제 올리냐, 왜 안 올리냐 걱정하시는 분들도 있고 기다리시는 분들도 있고 해서 그냥 생존 신고 및 근황 좀 알려드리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짧게 요즘 상황이라든지 이런 것 좀 말씀드리고, 몽골도 날씨가 많이 따뜻해졌습니다. 이제 봄이 된 것 같고 영하 10도 이하로는 내려가지 않을 것 같고 락다운 하는 사이에 겨울이 다 끝났습니다. 몽골은 차강사르 구정이랑 한국 구정이랑 똑같이 차강사르를 맞이해서 이제 친척들끼리 여기저기 인사 다니고 사람들끼리 왕래를 하니까 이걸 막아버리려고 락다운을 2주 조금 안 되게 했어요. 12일 정도 했고 코로나를 어떻게든 빨리 끝내보려고 노력 중입니다. 그 락다운 기간 동안 전수검사를 한다고 했었거든요. 40만 가구를 매일 한 3, 4만 가구씩 해서 어쨌든 열심히 했어요. 그래서 저희도 12일, 13일부터 15일까지 여기 이제 코로나 검사, PCR 검사 다 한다고 그래서 나가지 말고 마트도 가지 말고 약국도 가지 말고 먹을 걸 3일 동안 먹을 걸 준비해라 라고 아파트 관리실 자체로 공지가 붙어가지고, 예, 지금 집에 도착했더니 이런 공지가 붙어 있네요. 한 가구당 한 명이 그 PCR 검사를 받는 거를 11일부터 2월 14일까지 요 주변에 아스트라 제네랄 이런 아파트 단지에서 실시한다고 하네요. 3일 동안 집 밖으로 나가지 말고 3일치 먹을 거 음식들을 준비해 주세요 라는 공지가 붙어 있습니다. 주로 전수검사는 확진자가 나온 동네 아니면은 좀 유동인구가 많은 동네 위주로 하고, 저는 안 했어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제가 유튜브에 올린 걸 보시면 아시겠지만 처음에 초기에 락다운 했을 때는 정말 죽을 맛이었어요. 어디라도 나가고 싶고, 이번에는 그래도 나름 아파트 단지 앞에 공무원 또는 경찰이 이렇게 통제를 하더라고요. 어디가 이제 단지 바깥으로 나가면 어디 나가냐 항상 물어보고 해서 마음대로 돌아다닐 그런 상황도 안 됐었고, 지금 몽골 정부에서는 현재만 95% 정상화됐다고 얘기해요. 95%가 정상화됐다고 얘기를 하는데 학교가 아직 울란바타르 기준으로 학교는 아직 등교를 하지 않고 있고요. 물론 저기 이제 확진자가 없는 지방 마을 같은 경우, 지방 소도시 같은 경우에는 오늘부터 등교를 시작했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울란바타르는 4월 1일 등교하는 걸 목표로 삼고 있다. 박람회라든지 키즈카페, 실내 놀이터, 전자오락실, 그리고 나이트클럽 등은 아직도 영업이 풀리지가 않았습니다. 영업 금지인 상태고요. 몽골 정부도 이번 락다운이 마지막이 되게 하겠다라고 지금 메시지를 던진 상태고, 목표는 18세 이상 성인들만 예방접종을 전체를 하겠다. 18세 이상 지금 몽골 인구가 한 60% 되거든요. 전체 인구의 60%를 예방접종을 시작하겠다. 그래서 지금 시작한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총리가 1번 타자로 맞았어요. 지금 백신 같은 경우에는 인도 아스트라제네카에서 들어오고 있고, 스푸트니크도 지금 들어오고 있고, 러시아 백신 같은 경우 한국에서 제조한 백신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시노팜, 지노팜이죠. 중국 백신도 지금 무상으로 들어와 있습니다. 지금 몽골 정부도 서두르냐면은 경제도 경제지만 올해 그 인민당, 혁명인민당인가요? 정확히는 창당 100주년 행사를 계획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 이제 나담 축제도 좀 해야겠고 하니까 7월까지는 어떻게든 늦어도 7월까지는 국경을 오픈해 보겠다라고 굉장히 적극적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지금 시의회를 지나서 여기 울란바타르 호텔 앞인데 이 광장 앞에 대형 포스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뭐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그 몽골의 독립 영웅이죠. 담딩 수흐바투르 초상화입니다. 이분은 젊었을 때 죽어서 항상 멋진 청년의 모습으로 기억되고 있죠. 위에 100이라는 숫자가 보이실 거예요. 저 꼭대기에 보시면은 올해가 인민당 창당 100주년이라고 합니다. 아마 7월에 좀 큰 행사를 치룰 것 같다. 그리고 그때 맞춰서 국경을 개방할 수 있을 거다라는 얘기가 그래서 나오는 거고요.
그런 움직임들이 보이는 게 3월에 특별기 편이 12편이 잡혔어요. 격리 기간을 좀 줄였어요. 왜냐면 그 인원들을 다 수용을 하려면은 지금처럼 14일 수용을 해서는 이제 수용할 수 있는 capa가 안 되니까 지금 10일로 줄였습니다. 이제 몽골 여행협회 또는 관광협회가 좀 팔 걷어붙이고 나섰습니다. 자기네도 이제 죽을 맛이니까 호텔부터 시작해서 각종 캠프. 5월 1일부터 백신 접종 맞은 외국인을 대상으로 자유롭게 입국시켜줘라. PCR 검사, 백신 접종 맞고 PCR 검사 음성 판정되면은 그건 이제 오래 안 걸리거든요. 한 몇 시간이면 나오니까. 그래서 그런 외국인들을 대상으로는 입국을 시켜줘라 제안을 정부 쪽에 제출했다고 합니다. 조금 무리일 것 같아요. 뭐 이런저런 움직임들도 보이고, 지금 구리값이 바닥을 쳤었는데 지금 중국에서 갑자기 구리 수요가 늘어나서 톤당 9,000불까지 올랐습니다. 원래 한 2,500불까지 떨어졌는데 이래저래 조금씩 조금 좋은 시그널들이 보이지 않나 뭐 생각이 됩니다. 다만 이제 이 경제적으로 좀 어려우니까 대출 이자를 좀 낮춰주자 하면서 금리 정책을 실시해서 예금 이자가 많이 낮아졌어요. 지금 현재 한방크 제가 알고 있기로는 1년 기준으로 9.8%까지, 작년만 해도 13%였는데 1년도 안 돼서 6개월 만에 코로나 때문에 9.8%까지 지금 이율이 떨어진 상태고요. 뭐 세금 떼고 어쩌고 하면 9% 정도 나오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환율은 여전히 1달러에 2850투그룩 선이라는 거. 그래서 제가 개인적으로 봤을 때 5월은 조금 무리인 것 같고, 빠르면은 제가 봤을 때 한 9월 정도면은 조금 자유롭게 백신 맞으신 분에 한해서 출입국이 허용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조금 더 편해지는 게, 예전에는 그 용산 뭐 이런 이제 지금 이태원으로 이사했나요? 그 비자과 가서 비자를 받았어야 됐는데 이제 온라인 비자 아니면 도착 비자도 실행할 것 같다라는 움직임도 보이고 있고 해서 이래저래 좀 코로나만 좀 진정이 되면은 조금 더 들락날락 하시기 쉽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아무튼 요 정도로 뭐 간단하게 얘기를 좀 드렸고요.